지역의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헬로 이슈토크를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대구경북 행정통합 공론화 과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대구경북 행정통합의 끊이질 않는 찬반 논란과 또 향후 과제에 대해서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권기창 안동대 한국문화산업전문대학원 교수, 또 최재원 대구경북연구원 연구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뭐 앞서서 행정통합 공론화 또 시군 통합 관련해서 좀 자세한 얘기들, 여러 가지 얘기들을 나눴는데요. 어, 시도민 입장에서는 이 행정통합이 되면 어, 나한테 어떤 부분이 좀 득이 되나, 또 혜택은 뭘까, 또 어떤 부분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통합으로 좀 시민들이 느끼는 달라지는 점들, 이 부분부터 좀 짚어주실까요? 우리 권 교수님 해주실까요?
지금 이제 통합공론화위원회에서 통합을 해야 되는 이유를 이제 뭐를 들고 있느냐면은 불균형 발전을 해소하겠다. 그리고 주민 생활 불편을 해소하겠다.
음.
지금 현재 사회 경제 위기를 극복하겠다. 현재 성장 방식은 한계가 있다. 또 상생 협력에도 한계가 있다. 그래서 통합을 하면은 경기 서울에 있어서 전국 이 위의 인구라든가 지역 내 총생산, 지방세 규모가 전국 삼 위로 단숨에 넘어간다. 그래서 수도권 블랙홀을 방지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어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통합을 하면은 과연 수도권 블랙홀이 방지가 될까요? 수도권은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있어요. 통합을 하면은 대구 경북 다 합쳐 오백십만입니다. 사분의 일도 안 돼요.
음.
즉 통합을 한다고 해서 수도권 블랙홀을 방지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중앙정부의 권한과 재정을 지방으로 이양하는 진정한 지방분권이 이루어져야 지방이 경쟁력을 가지게 되지, 통합을 한다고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니다는 이야기죠.
네. 네.
또 그 다음에는 우리 또 내부적으로 한번 보면은 지금까지는 대구에서 모든 걸 대구의 입장에서 보면 대구에서 처리를 다 했어요. 지금 현재 개청계를 보면은 대구 위에 또 특별자치도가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대구에서 해결 다 했어요. 이제는 어떻게 돼요? 대구에서 해결만 하고 다시 특별자치도에 또 물어봐야 돼요. 오히려 더 불편한 이런 문제가 또 생기게 되는 거죠. 또 그리고 공무원의 입장에서 보면은 대구에는 교사가 있어요. 이제까지는 대구에서만 발령을 받았기 때문에 대구 시내만 왔다 갔다 그러면 돼요. 통합이 돼버리면은 울릉도로 발령이 나요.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음.
그래서 갈수록 왜 부정적인 이미지가 자꾸 증가하느냐면은 자꾸 깊이 들어가 보니까 긍정적인 요소는 장밋빛 비전에 불과하고 부정적인 요소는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장밋빛 비전만 가지고 통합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이제 시도민들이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비전이 좀 희미하다 이렇게 좀 압축하면 될 것 같은데 뭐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 네.
어, 행정통합을 하면서 어, 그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그 지방분권의 강화 이런 것들을 같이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어, 특별법을 어, 통과를 시켜야 될 텐데 거기에 어떤 지방사무, 어, 중앙사무의 지방 이전 같은 것들을 어, 그 특례로 어, 넣고 추진할 생각이고요.
네.
아, 생각이 아니고 그렇게 어, 추진이 될 것입니다.
네. 예.
어, 그리고 아까 뭐 불이익 관련해서 이야기하셨는데 지금 있는 것보다 바뀌면서 어, 이렇게 뭐 공무원, 교사 이야기를 하셨는데 일단 어, 교육 통합은 일어나지 않고요. 왜냐하면 그냥 이게 행정 통합이기 때문에 교육청과 관련돼서는 그것이 논의가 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공무원들의 어, 대구시 있던 사람들이 뭐 울릉도로 간다는 말씀하셨지만 그런 것들은 그런 그 문제점이 될 수도 있고 불편함이 될 수도 있는 것들은 어떤 경과 규정을 통해서 어, 계속 그, 그래서 방비하면서 어, 준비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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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대구경북 행정통합이 이 뭐 나온 근거로 지방 소멸을 막자, 또 뭐 도시 경쟁력을 갖추는데 도움이 된다, 뭐 이런 근거를 들고 있는데, 그럼 여기서 정확히 좀 도시 경쟁력, 뭐 좀 재정의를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지 우리 위원님이 좀 더 더 덧붙여 주실까요? 네.
어, 이제 그 대구 경북 합쳐서 인구가 오백십만이 된다고 해서 갑자기 뭐 경쟁력이 생긴다 이렇게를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네. 예.
어, 다만 이 행정통합은 이 행정서비스라는 측면에서 이 행, 통합이 되면서 행정서비스가 더욱 효율적이고 그리고 필요한 곳에 어, 필요한 자원을 같이 묶어서 투자함으로써 어, 더욱더 큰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이고요.
네. 음.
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이게 행정통합한다고 민간기업이 유치가 되냐, 아니면 인구가 뭐 갑자기 늘어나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 그것들은 어떻게 보면 살기 좋은 도시 또는 기업하기 좋은 도시의 결과로서 나타나는 것이고, 이 행정통합이 그런 살기 좋은 도시하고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하, 위해서 정책적으로 지원을 할 때 훨씬 더 효과적으로 지원을 해줄 수 있다라는 그런 논리인 것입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지역을 발전하는 음, 문을 열어야 된다고 할 때 행정통합이, 행정통합만 되면 자동으로 막 지역이 발전되는 그런 자동문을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문을 열어준다.
음.
아, 아, 문을 열어준 게 문을 넓혀준다.
네.
그래서 그 훨씬 더 어, 가능성을 크게 한다라는 거지.
음.
그래서 아까 이제 제가 뭐 실천의 문제라고 그렇게 그 이야기가 나왔다고 하지만 이것이 어떤 어, 자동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고 어, 이 가능성을 넓혀주고 잠재력을 키워주고 역량을, 건강을, 체력을 키워준다.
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권 교수님은요? 뭐 도시 경쟁력이나 뭐 지방 소멸을 막는 측면에서.
도시의 경쟁력, 우리가 지금 현재 왜 이제 여기서 자꾸 갈등의 문제가 생기느냐면은 지금 말씀하시는 거하고 슬로건하고 다 틀려요.
음.
음. 수도권 블랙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통합을 해야 된다. 그 시장의 프레임을 던졌어요. 그럼 과연 수도권 블랙홀이 방지되느냐? 그러면서 이유를 지방 소멸을 방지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대구 경북 통합하면은 청송, 영양, 봉화, 군위, 의성 지방 소멸 위험 지역인데 이거 해소됩니까? 절대로 안 돼요. 자, 그렇다면은 그 이런 논리를 자꾸 이제 현재 왜 장밋빛 비전이라고 하냐면은 지방 소멸 방지할 수 있다. 그러니까 솔깃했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들어가 보니까 이 질문에서 딱 던지니까 아, 그거는 나중에 기반을 갖춰서 실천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음. 근데 이 실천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왜? 음. 수도권 중심으로 모든 것이 우리나라 사회 경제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데 대구 경북이 통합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죠, 이거는.
음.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해야 되고, 그다음에 서비스의 질을 강화하기 위해서 통합을 해야 된다. 서비스의 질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나누어야 됩니다. 음. 서울에서 한 개 가지고 전국토를 하는 것보다는 대구, 부산, 안동 나누어서 서비스를 해야 행정 서비스가 체감이 되는 거거든요. 물론 장단점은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것들이 좀 논리가 맞지 않느냐. 그래서 지난번에 대구 경북 통합연구단에도 통합의 근거로 해서 일본의 오사카시와 오사카부의 예를 들었어요. 그러다가 그게 십일월 일일 날 주민투표에 실패를 해보니까 지금은 빠지면서 뭐라고 했냐면은 거기는 정치적인 문제로 해서 실패를 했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논리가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써먹을 때는 써먹다가 빠져버리면 또 다른 논리를 가져오는 거예요. 또 우리나라에 가면은 마창진의 사례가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마창진 우리 경상북도하고 똑같습니다. 수도권에 대항하는 메가시티를 만들겠다. 인구 백오십만을 만들어서 정말 행복하게 하겠다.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백만 무너집니다. 또 마창진 지역 주민들 모두가 통합 잘못했다고 해요. 지역 불균형이 더욱더 심화됐어요. 음. 이런 좋은 사례들이 있는데 왜 우리는 장밋빛 그것만 가져와서 마치 그것이 되는 양 하니까 시도민들은 아, 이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정말 도시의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부분에서 지방에 사는 것이 서울에 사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 음. 그러면 지방으로 오는 거예요.
지금 어떻습니까? 서울에 사는 게 중요하니까 지방대학들은 지역 균형 선발제도 하잖아요. 음. 서울 인재 균형 선발제도를 해야 돼요. 지방에 사는 사람이 백 퍼센트 가고 그렇게 되면 좀 지방으로 오는 거예요. 음. 이런 시스템을 개선하는 데 포인트를 맞춰야지 단순한 통합을 가지고 그렇게 하기에는 조금 역부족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혹시 도시 경쟁력에 대한 얘기 나눴는데 얘기 길어질 것 같은데 여기까지 듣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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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권 교수님이 또 저 과거 회귀형이다, 행정통합은 뭐 이렇게 주장도 하셨는데 이 부분 짧게 한 말씀 더 덧붙여 주실까요?
음. 예.
어, 과거라면 어느 시점 얘기하시는 거예요?
대구 경북은, 대구 경북은 경상도 칠백 년 동안 같이 살았어요.
음.
또 경상북도가 개도한 게 천팔백구십육 년이에요.
음.
거기에서 천구백팔십일 년까지 같이 살다가 대구가 뭐라 했냐면, 아, 도저히 우리 한 집에서 못 산다. 따로 나가 살자. 그래서 나가서 그때 당시에 인구가 팔십만이었는데 지금 이백오십만 됐어요. 몇 배로 늘어났죠. 또 그리고 경상북도는 그래도 우리는 더 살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불과 오 년 전에 도청 옮겨서 이제까지 한 지붕 두 가지 맨날 같이 살았어요. 근데 뭘 통합을 해요? 같이 살다 보니까 안 되겠다고 해서 그것도 전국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경상북도 도청이 자기 관할구로 옮겨온 거예요. 불과 오 년 전에. 그러면 오 년 전에 또 모두가 대구 경북 연구원이든지 모든 단체도 뭐라 했냐. 아, 이거 도청 옮기는 것이 결국 살 길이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환경이 뭐가 바뀌었습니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죠. 즉 도지사 한 분만 바뀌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미 통합을 해가 있다가 안 됐는데 또다시 통합한다. 그러면 적어도 한 삼십 년 좀 지나서 그때 가서 좀 시대 환경이 바뀌면 논의를 해도 되는데 뭐가 그래 급한지 모르겠어요.
좀 급하다.
예.
네, 네, 이런 의견이신데 어떠세요? 네.
사실은 이 통합의 배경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음.
통합 논의의 배경이죠. 통합의 배경이 아니라. 어, 일단 이제 도청 신도시 건설과 행정통합은 일단 배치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환경이 바뀐 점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시도지사의 생각을 제가 뭐 다 읽을 수는 없지만 또 이제 연구를 해보면 사실은 이천십 년 이전까지는 대구하고 경북하고 다 같이 어느 정도 좀 빠르게 발, 물론 이제 대구는 일 인당 지알디피가 계속 꼴찌였지만 어, 꽤 빠르게 성장을 하고 인구도 성장을 하고 하는 시기였습니다.
음, 음.
근데 이천십 년 이후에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지만 특히 대구 경북의 성장이 굉장히 늦어졌습니다.
네. 음. 음.
늦어지고, 어, 성장 동력을 지금 찾지를 못해서 계속 다른 지역보다 오히려 어, 성장률이 낮아지는 그런 현상을 맞, 맞으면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이, 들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그것은 어떤, 그래서 이게 반드시 뭐 지금 잘 되고 있었는데 왜 통합을 하려고 하느냐, 어, 왜 이제까지 지금 바뀐 거 하나도 없는데 라고 말씀을 하시, 하시지만, 물론 이것이, 이것만이 해답은 아니겠지만 음.
음.
바뀐 상황은 사실은 경제 상황이나 성장률을 보시면 바뀐 상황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어, 지금 발화량이 권 교수님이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균형을 맞추는 차원에서 <laughs> 질문을 하나 더 좀 드리면은 행정통합에 반대하는 주장들 보면 지금, 어, 대구 경북이 합쳐지게 되면 광역행정기관까지 신설이 되면서 좀 방만하게 운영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거든요.
네. 예, 예. 음, 예.
요, 요 부분은 어떻게 좀 해석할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조직이 커지면 방만하게 운영될 것이다라는 그런 걱정이 드는 것은 당연합니다. 어, 그런, 어, 그럴 가능성도 있겠죠.
네.
그런데 이것이 항상 또 이제 나쁜 점만 있는 것은 아닌 것이, 사실은 이렇게 조직이 커지고 하면 일단 첫째로는 예전에는 어, 제공할 수 없었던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 있게도 됩니다. 이게 스케일, 그 규모가 커지고 사람이 많아지면 어, 그런 측면에서 그전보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는 점과, 두 번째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중복되는 기능을 제거하고 그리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곳에 더 많은 자원을 배치함으로써 효율적으로 어, 운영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게 규모가 행정 통합돼서 이 조직 규모가, 물론 이 조직 규모가 지금 양쪽을 그냥 합친 상태로 계속 갈 것은 아니고 또 차후에 점점 점점 슬림화 어, 되겠지요. 어, 슬림화되고 더 효율적으로 조직이 바뀌겠지만, 그렇지만 이것이 어, 운영, 이것은 어떻게 보면 진짜 운영의 문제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방만해질 수도 있고 더 효율적일 수도 있고 운영의 음.
네.
문제이고, 이 운영의 문제는 시도민들의 참여와 그리고 관심, 음, 그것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일각에서 아까 어, 이제 그 사실은 이 지방 자치의 개청 문제가 지금 이제 지금 이개청 문제인데, 어, 광역도, 대구시, 뭐 그리고 뭐 그다음에 시군구 이렇게 하고 삼 개청으로 돼서 훨씬 복잡, 행정이 복잡해져서 비효율적이다, 어, 라는 그런 주장을 가끔씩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지금 현재 논의되고 있는 그 행정통합 모델에서는 그런 삼 개청 모델은 없고 이 개청 모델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그래요. 그리고요, 또 뭐 앞서 뭐 권 교수님이 계속 지적을 해주셨는데 이 도, 어, 어, 경북도청 신도시 이제 시작했는데 어, 뭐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냐, 각종 사업들에 또 여기 안동을 포함해서 경북 북부권에 영향을 더 많이 미치는 것이 아니냐, 행정통합으로 인해서 뭐 이런 우려점들이 있거든요.
예, 예. 음, 음.
이 부분 먼저 얘기해 주시고 겹치는 내용 외에 다른 내용으로 좀 반론 있으면 해주시고.
예, 예, 네.
예.
예.
아, 도청 신도시 사업에 지금 이제 일단 지금 도청이 여기, 어, 도청 신도시 있는데 도청 신도시 사업에 영향은 없을 것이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지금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기로는 이 북부권, 특히 이제 도청 신도시를 대구 경북 통합자치정부의 행정중심으로 지금 설정을 하-, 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연구나 그런 방향 제시 측면에서도 도청 신도시에는 큰 영향이 없을 것이고요.
네.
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뭐 이제 청사 문제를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청사 문제는 어, 시도민들의 그 숙의 과정을 통해서 일단 그 시도지사들한테 거기서 결정돼서 시도지사들에게 제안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만일 청사를 만일 여기 지금 안동에 있는데 이것을 다시 대구로 가져간다 하면 그 숙의 과정에서 경북 쪽에서 그것이 통과가 그런 결론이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음. 음. 네.
아예.
음.
그럼으로써 그래서 지금 도청 신도시가 지금보다 더 안 좋아진다.
음.
어, 더 투자가 안 될 것이다라는 그런 쪽으로는 시도민들이 숙의 과정에서 결정하지는 않으실 것이다.
네.
그런 쪽에서 우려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경북도청 어, 뭐 각종 사업이나 북부권에 큰 영향 없을 것이다라고 지금 이제 분석해 주셨고요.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희망하는데
예.
네.
보고서에는 전혀 다른 내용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아까 뭐라 그랬냐면은 통합을 하면 행정의 효율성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안동과 예천이 통합을 했어요. 그럼 통합자치단체장은 몇 명입니까? 한 명이에요. 상식이에요, 이건. 그런데 지금 현재 보고서에 보면은 대구와 경북이 통합하는데 특별자치도지사 있고 대구시장 또 있는 거예요. 상계층제가 아니라고 했는데 지금 어쨌든 이 보고서에 보면은 대구를 특례로 인정해서 뭐를 해야 된다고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그 표를 보면 전부 상계층이에요. 사실상. 형식만 다르게 갖고 있을 뿐이지. 그러면은 행정구역을 통합하면은 행정의 효율성이 강조, 자치단체 한 명이 돼야만 통제권이 강화가 되고 일이 되는데 대구는 대구대로 시장 뽑고 경북은 경북대로 또 뽑으면은 뭐 하려고 하느냐는 이야기죠. 이게 전혀 의미가 안 맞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는 또 하나의 논리가 뭐냐면은 경상북도 도청 없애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보고서에 한번 볼게요, 제가. 그러면은 이철우 지사는 뭐라 했냐면은 경북은 워싱턴처럼 대구는 뉴욕처럼 만들겠다. 그래서 행정기관은 반드시 경북에 둬야 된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대구 경북 통합연구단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은 일 차에는 일 안이 경상북도 도청 소재를 그대로 쓰겠다. 이 안은 대구시청을 쓰겠다. 삼 안은 대구와 경북에 두겠다 했어요. 자, 그런데 또 도청 그 통합의 목적이 행정권과 생활권이 불일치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강조를 하면서도 일 안은 경북도청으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일 차 토론회와 이 차 토론회 어떻게 했느냐면은 이제는 말이 서서히 바뀌는 거죠. 대구와 경북 중에 뭐 하나를 해야 되는 이거는 숙의 과정을 거쳐야 된다. 자, 그렇다면은 일 안, 이 안, 삼 안도 필요 없고 숙의 과정도 필요 없어요. 그러면 도청은 경상북도 도청을 그대로 쓴다라고 발표를 해버리면 될 텐데 왜 자꾸 말을 바꾸는지. 그러면서 경상북도는 그대로 하나도 손해를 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보고서에도 그렇게 나오고 말도 그렇게 해야지 보고서에는 전혀 지금 딴 그래서 말이 싹싹 바뀌. 그러면은 왜 행정의 편리를 위해서는 그러면은 도청이 북부 지역에 두면 안 돼요.
네. 네.
논리대로 하면 왜?
네.
남쪽에 정상도 오백사십만 중에서 남쪽이 얼마 있어요?
네. 네.
엄청나게 많잖아요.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그러면은 남쪽으로 가야 되죠.
네, 네. 예, 예, 예.
근데 미사 여구를 섞어서 이렇게 하는 건 저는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네. 음. 네. 화가 많이 나신 건 아니죠? <laughs> 네, 네, 네.
아닙니다. 뭐 전혀 아니에요. 그냥 있는 사실을 그대로 하는 거예요.
네. 네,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뭐 지금 반론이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은데 지금 한 일 분가량 남았기 때문에 에, 지금 이런 이제 논란이 있기 때문에 경제 중심으로 좀 통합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있는데 이거는 좀 짧게 저 위원님만 좀 얘기해 주실까요?
예. 예, 논란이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이제 협의가 힘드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경,
예.
근데 경제 통합은 이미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사실은 경제 통합은 이미 되어 있고요.
뭐.
대신 이제 문제는 경제 정책의 통합 이 문제인 거죠.
음,
행정 정책의, 어, 정책의 문제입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이천 년대 중반부터 대구 경북 경제통합, 경제정책 통합하자는 이야기가 계속 나왔고 상생, 상생하자라고 상생협의회도 만들었습니다.
음. 네,
근데 사실은 이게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으니까 다 자기 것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선적으로.
네,
그래서 실제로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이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칸막이를 정부 부처 칸막이보다 더 심한 이 대구 경북 칸막이를 없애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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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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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뭐 두 분의 의견만큼이나 논란이 일고 있는 대구경북 행정통합에 대한 얘기 좀 자세히 나눠봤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마칠 시간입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거침없는 입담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